제인은 I have 구독, I have 좋아요.
대리.
아, 제인은 텐. 안녕하세요. 제인은 태인 제인입니다. 여기 지금 외할머니 집에 와서 감자를 먹는데요. 제가 감자에다가 이 요구르트를 한번 타서 먹어보려고요. <laughs> 저번에 제가 달걀 프라이에 고추장 타서 먹은 것처럼 오늘은 찐감자에 요구르트 타서 먹기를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것도 맛있어. 맞아. 옛날에 그랬어.
할머니는 맛있대요.
응.
자, 일단 조금 으깨줄게요. 조금 이렇게 으깨주고.
할아버지는 그랬어. 우유나 야구르트 있으면.
아버지 하늘 나갔어.
음,
왜?
과연 무슨 맛일까요?
아파서, 아파서.
궁금합니다.
할아버지 아파서.
그래서 이제 야구르트를 넣어줄게요.
제인이도 이거 하고 먹어봐. 진짜.
오!
너 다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넣었다.
어?
아이, 괜찮아.
너 다 먹어야 돼?
다 넣었어요.
어.
니 안 먹으면 저
괜찮아, 제인아.
와,
고양이나 줘야겠네.
어. 고양이 안 먹어. 아니, 그거 먹어도 괜찮아. 맛있어. 먹어봐. 진짜로.
맛있다는데요?
스프 같은데?
응.
감자 스프.
감자 스프래요, 엄마가.
그래. 아니, 그래.
오!
야야, 너
고양이.
무슨 맛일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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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합니다.
그만해, 너.
감자 스프가 돼버렸어요.
그거 다 쏟으면 어떡해.
감자 스프.
아, 여기서 화장실 냄새나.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어디 맛있어?
살짝 달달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맛없진 않아요.
그럼. 맛있다니까.
다행히도 먹어볼래?
됐어.
뭐?
이거 감자 스프.
그거 먹게 생겼어?
왜?
먹어봐.
먹어봐, 맛있어.
아니, 맛없어.
맛있는 거야, 저거. 스프.
스프 아니야.
좀 특이한 맛이네요. 뭔 맛인지 모르겠는데.
그럼. 그래도 나쁘지 않지, 제인아. 그지? 이상하지 않잖아. 그지?
네.
응. 그럼.
먹었다니까.
태인이가 먹어. 태인이가 집어먹어.
짜증. 누나 만들어서 바보야.
엄마도 한 입 먹어봐.
왜 바보야?
엄마도 한 입 먹어봐.
아니, 그냥 안 먹어.
누난 천재야.
아, 먹어봐, 한 입만.
아유,
누난 천재야,
엄마 무슨 맛이야?
아, 아니, 감자 맛이야.
태인아.
감자 맛이에요, 엄마가. 네, 이렇게 오늘은 요구르트를 감자에 타서 먹어봤는데요.
그래, 얼른 나와.
맛이 꽤 특이하고 아주 이상하진 않았어요. 먹을만 했어요. 근데 솔직히 많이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꽤 먹을만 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have 구독, I have 좋아요. 아, 제인한텐 I have 싫어요. I have apple. 아, 다른 채널 제인한텐, 다른 채널
뭔가 앞에 뭐가 새로 바꿨었어, 노란 걸로.
뭐가?
아, 제인은 최고야.
저 얼굴 저 그려갖고 저 볼펜으로
이상 제인은 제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라앉다.